자, 우리한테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랑 내접원의 넓이를 차례대로 구하라고 했어요. 이건 뭐 주어진 겁니까? 삼각형 넓이 구해줄 수 있겠고, 문제에서 주어진 밑변 높이 써주면 그 다음에 또 세 변의 길이 다 나와 있잖아요. 그러면 삼각형 넓이는 또 이분의 일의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 둘레들 다 더해주는 거 되는 거 맞나요? 그러면 시작해 봅시다. 일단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부터 구해주면, 자, 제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십오 높이 요렇게 되니까 백오십이라는 삼각형 넓이가 나오겠네요. 그럼 삼각형 넓이 백오십은 어떻게 나오겠다? 이분의 일에다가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둔 거죠. 선생님이 요렇게 그림을 한번 미리 그려놓을게요. 내접원의 반지름. 음. 내접원의 반지름에다가 그 다음에 둘레들 다 더해준 거예요. 그러면 십오, 이십, 이십오 요거 다 더해주니까 얼마가 됩니다? 얘는 육십이 되겠네요. 그럼 백오십이, 삼십 R이 될 거고요. 따라서 반지름 R은 얼마가 나오겠다? 오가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반지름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오 센티미터라고 구해줄 수 있어야 되겠고, 이번에는 내접원의 넓이를 구하래요. 음, 내접원의 넓이, 요거 원넓이 구하라는 거랑 똑같죠? 반지름이 오니까 원넓이 파이 r 제곱해주니까 얼마가 됩니다? 이십오 파이 제곱센티미터라고 찾아줄 수 있는 거겠죠?